2024년 6월 12일 맨발 걷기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훌륭한 삶과 아름답고 존엄한 죽음들, 그리고 그 이면의 일관된 아쉬움에 대해. 가로 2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아침 편지에서 기술한 세 분의 훌륭한 죽음들과 그 이면을 관통하는 건강상 문제들에 대한 저 나름의 통찰과 시사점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저의 장인 어른이신 고 임재황님의 삶의 모습에서 얻은 통찰입니다. 고인은 지난 50여 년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루 만보의 걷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신발끈을 동여 매시고 집 근처의 공원길도 걸으시고 등산도 하시고 오찬 후에도 꼭 차를 타지 않고 걸어서 귀가하시는 등 걷기 운동을 평생의 건강법으로 삼으신 어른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분들을 다 먼저 떠나보내시고 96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실 수 있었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고인의 경우도 약 30여 년 전인 60대 중반부터 당뇨병을 앓으시면서 1990년대 초 제가 헝가리로 부임했을 때 당시 몸무게가 다 빠지시고 얼굴이 검게 변하시는 등 곧 세상을 뜨실 것 같은 심각한 위기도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유럽 구경을 시켜드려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헝가리로 부임하자마자 먼저 저희 어머님을 한 달간 모시고 연이어 장인 어른과 장모님도 한 달간 모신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며 매일 혈당 관리에 혼신의 노력을 다하시며 평생 당뇨의 어려움 속에 건강을 지켜나가셨습니다. 하지만 구순이 다 되실 즈음 또다시 뇌출혈을 겪으시면서 병원의 입퇴원을 거듭하셨습니다. 한때 말씀도 행동도 어눌하셨고요. 평생 맨발이 아닌 신발을 신는 걷기 운동을 하셨기에 땅속 자유전자와 차단되신 것이 그러한 만성질환의 원인이었다 하겠습니다. 즉 땅과의 접지 차단에 따른 전자결핍 현상으로 몸 안의 활성산소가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췌장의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지 못하심으로써 당뇨병의 어려움 속 한시도 안심할 수 없는 한계선상에서 사셨고, 또한 활성산소로 기인한 과산화지질 등의 찌꺼기 등이 혈관 속에 침착함과 동시에 혈액의 제타 전위가 낮아져 혈액의 점성이 높아짐으로써 뇌출혈의 위기도 맞으신 것입니다. 결국 매일 신발끈을 동여매고 하루 만보의 걷기 운동을 하셨지만 그러한 활성산소 등으로 인한 만성질환의 고통을 피하실 수 없었고 다행히 마지막 2, 3년을 저희 주선으로 당신의 몸을 접지선과 연결, 땅과의 접지를 시작하시면서 장수의 기쁨과 함께 아름다운 죽음으로 마감하셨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고 넘어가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고인 역시 그 이전 평생 땅과의 접지 차단에 따라 비롯된 당뇨병과 뇌출혈의 고통을 피하실 수 없으셨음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반면교사의 큰 교훈으로 삼았으면 합니다. 한편 틱낫한 스님의 경우도 비슷한 경우라 하겠습니다. 평생 프랑스에서 폴롬 빌리지를 운영하시면서 불교 수행의 덕분에 스트레스 없는 열반의 삶을 사셨다 믿고 또한 참가 도반들과 함께 걷기 명상을 일상의 주요 수행법의 하나로 가르치시면서 적정한 신체적 운동도 병행하셨음이 스님의 세수 95세까지의 장수의 비결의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틱낫한 스님이 그의 책 가로 힘 가로에서 가르치신 위 걷기 명상의 수행 방법을 서술한 부분은 아래와 같습니다. 마음을 발끝에 모으고 한 걸음 한 걸음 자유인으로 걸으세요. 당신이 걷고 있는 그곳이 아름다운 지구라는 사실을 느껴보세요. 발에 사랑의 힘을 가득 실은 다음 흙에 입맞추는 기분으로 내딛어 보세요. 당시 수행자들은 틱낫한 스님과 함께 정기적으로 숲으로 이어지는 초원을 걸었습니다. 깨어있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즐겼습니다. 발이 땅에 닿는 순간 들판에 가득 찬 생명의 기적을 만끽하게 되고 고요한 내면 속으로 들어서는 치유의 힘을 느꼈습니다. 숲에 도착한 수행자들은 숲속에 앉아 지저귀는 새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나뭇잎 사이로 따스한 햇빛이 비추입니다. 그들이 체험하는 모든 것은 행복이고 기적이며 천국입니다. 틱낫한 스님의 걷기 명상은 그렇게 천국으로 가는 길로, 존재의 아름다움과 행복을 만나는 길로 수행자들을 인도하였습니다. 하지만 틱낫한 스님 역시 맨발로 걷는 수행은 모르고 사셨기에 그러한 걷기 명상 역시 반쪽에 불과한 것이 아니었을까 감히 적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스님이 이끄신 걷기 명상의 사진들을 보면 숲길에서든 들판에서든 모두 하나같이 운동화나 신발을 신고 걷는 모습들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스님도 평생 접지 차단의 삶으로 인해 몸 안의 독소인 활성산소가 중화되지 못하고 혈액의 점성이 높아지고 결과적으로 오랜 삶의 기간 동안 혈전이 서서히 쌓이면서 결국 세수 80대 후반에 뇌출혈의 위기를 겪으시고 그 이후 7, 8년을 병석에서 행동의 제약 속에서 사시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울러 우리가 또 주목할 사실의 하나는 스님의 경우 당연한 채식과 소식을 평생 실천하셨을 것으로 믿어지고 따라서 당연히 건강한 삶의 한 축인 섭생의 조건을 충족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높은 수행에 따른 스트레스 프리의 삶을 이어오셨으리라 믿어지기에 속세의 사람들이 겪는 각종 질병들로부터도 자유로우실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을 갖추셨다 믿어집니다. 하지만 틱낫한 스님의 경우도 뇌출혈이라는 현대 문명병의 위험을 피하실 수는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 뇌출혈의 후유증으로 말씀과 행동이 다 어눌해지시면서 2014년 프랑스의 폴롬빌리지를 떠나 고국인 베트남으로 귀국, 베트남 중부의 한 사원에서 투병하시다 2022년 2월 입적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신발 신고 걷는 운동이나 채식 등 섭생만으로는 완벽한 건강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결국 간소한 밥상의 섭생과 함께 맨발로 걷는 우리들의 삶의 방식이야말로 창조주의 진정한 설계도에 따른 삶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한편 마지막 한 분 고 이어령 교수님은 저희가 알기에 특별한 운동 없이 오로지 학문과 사유의 세계에서 주유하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지성이십니다. 항시 책상에 좌정하셔서 살아오셨고 그 결과 전형적인 현대인들의 접지 차단의 삶을 이어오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결과 80대 후반에 암의 선고를 받으시고 마지막 3년을 암의 공포 속에서 그와 대결하는 치열한 삶을 사시다 작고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 병원의 수술이나 항암 등 현대의술의 수혜를 거부하시고 한 지식인으로서 당당히 암과 죽음에 맞서신 것입니다. 하지만 고인께서 인법지의 이치에 따른 저희들의 맨발 걷기까지 수용을 거절하셨음이 못내 아쉽습니다. 바로 제가 손편지와 함께 졸절을 전해드리고 그렇게 권해드렸듯이 댁 앞 정원의 흙마당이라도 맨발로 걷고 산책하셨더라면 좀 더 건강하게 마지막 삶을 영위하지 않으셨을까 짐작해 봅니다. 다 부질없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병마와 대결하는 과정에 어쩜 그분 스스로 고통을 감수하시고 다가오는 죽음을 직면하시는 결정을 하셨기에 어쩌면 고인의 삶은 더 아름답게 승화되고 더 존엄하게 이승을 하직하는 전기가 되었음 역시 부인할 수 없다 하겠습니다. 관련하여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세상의 그 누구도 땅과 접지하며 맨발로 살지 않고는 건강하게 생을 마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위 세 분이 모두 몸소 각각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셨다 믿습니다. 비록 세 분 다 세상의 큰 풍파 없이 아름다운 삶을 영위하셨지만 세 분 중 어느 한 분도 소위 현대의 문명병으로 불리우는 암이나 심뇌혈관 질환, 당뇨 등을 피해 갈 수 없었다는 사실을 위 세 분 모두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결국 위 세 분의 고인들의 삶과 죽음을 통해 다시 한번 저희 맨발 걷기 운동 본부가 추구하고 계몽하는 맨발의 삶의 중요성과 그 반면 교사의 교훈을 되짚어보게 되었습니다. 위 세 분 고인의 영전에 다시 한번 삼가 깊은 조의를 표해 올립니다. 관련하여 제가 저희 장인 어른의 걷기 운동과 틱낫한 스님의 걷기 명상을 모두에서 언급한 박동창의 맨발 강의 52 맨발 걷기 이론과 실제 총정리 북팍 도서클럽 강연 2022년 2월 21일의 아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어제 강북구 차진준 지회장님이 북한산 숲속에서 일군 황토 맨발 걷기 쉼터를 방문, 만난 많은 회원들의 치유의 기쁨과 그 행복한 이야기들을 맨발의 영웅이 일군 북한산 숲속 황토 맨발 걷기 쉼터에서 질병도 노화도 없는 에덴 동산의 행복을 향유하다. 차진준 지회장 가로 84 가로 강북구 주민들 박동창의 맨발 건강 팁 37로 올려놓았으니 많이들 경청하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